와, 이렇게 넘기는 거야, 나한테?
금방 내가 찍어놨지. <laughs> 거짓말을 해요, 최 사장.
진실 얘기하는.
무슨 진실을 해. 팀장님, 저는 필름 아끼는 거야?
네?
반으로 잘랐어, 지금.
아니요, 아끼는 게 아니고, 저 반을 버려가지고, 그냥.
버려야 돼?
네. 안 맞아가지고. 그러니까 35%가 많이 써지고.
측면 쓰면 안 돼?
35%잖아.
잘 안 써요. 신경 없어.
그러니까 35% 모아놓은 게 35% 한 번씩 쓰는 사람이 있으면 그거 가지고. 그래서 자 밑에 가닥 한 번씩 빌려가는 거야.
아, 그래서 석주가 필름 많이 쓰구나.
이쪽으로 이렇게 날아가니까.
유튜버라서 뭐 말을 하면 안 되겠다. 석주도 더 이상 그거 하면 안 되겠다. 와, 진짜 비싼 필름은 진짜 조심해야겠네, 뭐.
응. 그렇지.
잘했는 것 같은데. 응?
먼저 안 보여. 어디? 단초.
안에서 보여? 에바 5대, 세차 1대, 썬팅 1개.
근데 저는 돈 안 받잖아요.
응? 어쨌든, 블랙박스 2개? 1개? 요와. 이게 하루에 혼자서 매출이면, 맞지, 최 사장?
그렇죠.
예?
서비스를 치면은 대박입니다.
할 수 있다, 나중에.
세상에 왜 밖에서 일하고 있어요?
팀장 시켜서 하는 겁니다.
아, 박 팀장이 그런 짓도 시켜요? 예? <laughs> 잠시 들어갔다 와야겠다. 박 팀장! 뭐, 밖에서 하면 수수료 안 된다고 여기서 해야 했다고? 아니, 지금 최 사장이 그런 얘기 한 적 없다는데?
아니, 사장님이 내보고 밖에서 하면 수수료 없나? 그래가지고 밖에서 나와놓고 왜 갑자기 내한테 넘겨놔요? 와, 이렇게 넘기는 거야, 나한테?
금방 내가 찍어놨지. 거짓말을 해요, 최 사장.
진실 얘기하는
무슨 진실을 해. 창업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은 돈 많이 벌겠죠?
그렇죠.
예?
매일 이렇게 일하면 돈 많이 벌겠죠.
모형보다 나은 것 같죠? 어때요?
일만 많으면 훨씬 낫죠.
그죠?
예.
아니, 밖에서, 아니, 없으면 밖에서 작업하다 보니까. 아니, 송 사장님, 내가 실상이 스타일을 아는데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.
스타일은 무슨 스타일?
일하면 어떻게 변할 줄 아는데, 내가? 아, 참. 자, 일하면 우리한테 수수료 30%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못 들었어요. 그래서 내가, 아, 참.
아니, 왜 자꾸 내만 나쁜 놈을 만들어? 해석도가 그 집 이간질 했잖아. 에? 세상에 먼저 이간질 했잖아.
아닙니다. 팀장님 속마음을 내가 대변해 준 거예요.
그러면 저 끝에 사지, 그냥 저 끝에.
그래, 너무 공장 가서 하면 되지.
남의 공장에서 하는 게 더 낫지.
그게 정답인데. 왜 말을 안 하고 자꾸 도망가요? 오늘 저녁에도 희영 사장이 마라탕이라던데. 에? 박 팀장 표정 별로 안 좋은데 마라탕이. <laughs> 좀 도와줘요. 이제 이러면 끝난 거 아니에요.
아니, 다 그렇게
저 말리고 있잖아요.
아니요, 그 지금 물 떨어지는 거 하는 거야.
아, 좀 도와주면 되지.
아니, 도와줘.
세상에. 안 도와주잖아, 지금, 박 팀장.
아무 말도 안 하고 일만 하니까 이상하네. 예? 뭐, 얘기를 해봐요. 아무 얘기가 없어? 예? 팀장님?
집중하는 거야.
아니, 어머니가 뭐, 니는 아무 말도 안 하노 이랬다며. 어?
집중해야 돼. 자, 이제, 자, 어때? 네? 하나 만들어봅시다.
생각.
혼자 할 수 없어요. 저기가 돼요.
사장님 잘 쏴? 납. 예? 납 잘 쏘냐고. 다 있어요?
네.
이야, 영상이 오늘 빡시게 하네요.
응?
빡시게.
시원시원하십니다.
어?
훌륭하겠습니다.
에바 몇 대 했어, 오늘?
여섯 대.
6대.
네.
세차 한 대.
네.
썬팅 전면 하나.
네.
이야, 창업에가 이래 버려야 되겠네.
창업하면 두 배로 합니다.
유튜브를 찍어야 돼서 뭔가 말은 안 하겠어요.
네.
그럼 뭐, 창업에서 에바 12대 한다고?
가능합니다.
아, 알겠어요. 죄송해요. 제가 미친 X죠, 뭐. 괜히. 알겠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네.